창업 사업을 어린 나이에 이렇게 시작한 거잖아.
그치. 비교적.
돈, 자본을 제외하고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?
인성이 제일 중요해.
인성?
어.
아, 그래.
체력보다 인성이 더 중요해.
아, 그래?
왜냐면 체력은 다 비슷비슷해. 인류로 태어난 이상, 내가 침팬지로 태어나지 않은 이상, 힘은 다 고만고만하고, 피지컬도 다 고만고만하고, 수면 시간, 뭐 휴식 시간, 뭐 일할 수 있는 양 비슷비슷해 다.
어, 음, 음,
뭐 당장 누군가 다른 뭐 밖에 있는 학생을 데려와서 일주일 교육시키고 해도 다 비슷비슷할 거야.
음, 음,
이게 인성은 못 바꿔. 왜냐면 힘들잖아.
어,
결국에 시작을 해도 힘들고 중간도 힘들고 끝낼 때도 힘들어.
어,
결국에는 다 힘들고 다 품이 들어가고 다 노력이 들어가는 건데 나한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사, 사업은 남한테 중 남한테서 끌어오는 거니까 내가 중요한 것보다는 내 주변 사람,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, 내가 응대를 할 손님 이런 사- 이런 거거든.
음, 그치.
그 사람들한테 내가 엄청나게 힘들어서 거의 벼랑 끝에 있을 때도 누군가를 품어주고 누군가를 잘해주고 분명 이 좋은 소리가 나가는 이 인성이 조금이라도 더 중요한 것 같아. 뭐 머리가 좋으면 몸이 고생을 안 한다. 다 필요 없어. <laughs> 인성이 좋아야겠더라고. 일단 첫 번째로.
음, 음, 음,
돈 없어도 돼. 체력 없어도 돼. 뭐 기술 없어도 돼. 뭐 여타할 뭐 대단한 주변 사람 필요 없어도 돼.
음, 음.
인성이 제일 중요해.